안녕하세요, 빡동입니다. 자, 오늘 컨텐츠는 저희가 일본에서 풋살을 하는 컨텐츠를 찍어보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풋살하러 가기 전에 여기 파르코란 백화점에서 츠케멘을 먹기로 했고, 여기 파르코에서 먹는 이유는 여기 일본의 유명한 카모샵이라는 축구용품 전문샵이 있는데 거기서 쇼핑을 좀 하고 풋살장으로 이동해서 일본 현지인들과 함께 축구하는 모습을 찍어볼 예정입니다.
지하철만 타고 버스 타고 가야 되나?
츠케멘 이렇게 나왔고 저는 2단계 매운맛인 크레이지 맛으로 선택했습니다. 이렇게 면을 이렇게 여기 담가가지고, 개인적으로 우리 해장할 때 먹었던 라면보다는 이 츠케멘이 훨씬 나아요. 내 기준입니다. 그리고 짭조름하니 괜찮아요. 매운맛도 느껴지고. 근데 아예 안 맵.
저희
츠케멘 다 먹고 7층 카모샵 있는 곳에 올라왔는데 여기 이렇게 오 아이브 신인 멤버입니다.
까꿍.
<laughs> 안녕 원영아, 갈게. 안녕 유진아. 가을, 유진, 레이, 원영, 리즈, 이서 모두들 안녕. 야, 성경 화났어?
어때?
가자 가자 가자. 아니 우리 6층에 갔는데 안유진하고 장원영 있어가지고 보고 왔어. 어? 짱구샵. <laughs> 갔다 올게 이지라. 여기 일본 축덕들의 성지 카모 사커샵. 한국은 카포가 있는데 여긴 카모. 여기 열쇠고리 만드는 기계도 있고. 이거 여기는 무슨 팀이야? 사간도스. 아, 사간도스가 후쿠오카인가 봐. 사간도스에 한국인 있지 않냐?
김민우 뛰던 데 아니야?
사간도스가 후쿠오카 팀인가 보다. 여기 이번에 treble한 맨시티도 있고 국가대표팀 옷들이 쭉 진열돼 있고, 여기 레알 거 새거 신상도 있다.
오, 이거 진짜 많다. 어, 이거.
레알, 아, 하여튼 근데 좀 약간 아쉽다 레알. 그리고 우리 이제 강인이가 입을 옷.
아, 아직 오피셜 안 쳤어.
우리 강인이가 입을 옷이야. 아니야, 입을 거야.
오피셜.
황인범 <laughs> PSG. 리버풀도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아디다스에서 일본 유니폼을 항상 조금 잘 뽑아줘.
응.
여기는 일본 프로팀 유니폼. 어디 어디야? 주빌로 이와타, 가와사키.
응.
아, 가와사키도 여기 근처에 있으니까. 가시마 앤틀러스. 여기 거 이쁘다. 가시마 앤틀러스.
어, 이거는.
맞지? 이거 이쁘지? 오. 이렇게 전시도 되어 있고. 아, 여기는 머플러랑 국대. 뭐지 이건? 랜덤 박스인가? 전체적으로 일본 국대 약간 액세서리 굿즈? 진짜 귀엽다. 오, 아, 나도 아들 딸 나면 이거 입혀야지. 진짜 귀엽다.
여기 풋살 하러 왔는데 여기서 사서 신으려고 축구화를 안 가져왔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구매할 예정입니다.
그거 인도.
오, 아, 이거구나.
비싸.
근데 이거 인조에 신으면 좀 미끄럽잖아.
미끄럽지, 안 되지.
이쁜 게 많네. 이것도 이쁘다. 푸마 이거 킹덤인가 이게? 킹.
킹. 근데 킹 우리나라에는 풋살화 안 나오는데 여기는 있네.
푸마 킹. 아식스. 어? 간지다.
아, 비싸다.
아식스.
권혁수 아니야?
어? 권혁수, 저 권혁수 같다. 아, 근데 아식스 축구화도 이쁘게 잘 나온다. 이거 어찌? 근데 이런 거 여름에 신으면 죽어. 왜냐, 검은색이기 때문에. 모렐리아가 제일 무난하긴 한데.
야스다가 일본의 피카 같은 거네.
일본의 피카츄는 가격이 센데? 이거랑 이거 모렐리아 한번 신어보겠습니다. すいません。これ255歳. 사이즈는 딱 맞는 거야.
어. 너 원래 몇 신는데?
55 브랜드 따라 55, 60. 근데 이거 완전 천연 가죽이어서 좀 늘어날 거 생각하면은 55 사야 될 것 같은데?
응. 아, 그치.
야, 앞에 꼬발이 이렇게 돼 있다.
딱딱하게?
착용감이 이거보다 앞에는 비슷한데 뒤꿈치 쪽이 아직 좀 더 부드러운 느낌?
응.
확실히 이게 뒤꿈치가 훨씬 편해.
이게 사, 그게 훨씬 이뻐.
나 이거 사야겠다.
어.
나 빨간색도 좋아하고 이거 사야겠다. 모델이 데스타케거든요. 이걸로 결정하겠습니다. すいません. 가격은 15,500엔인데 tax free에서 14,091엔인 것 같고, 한국에서 사면은 뭐 한 12만 원의 최저가인데 배송비가 한 4, 5만 원 붙더라고요. 그럼 이제 지금 환율도 되게 낮을 때라서 그래도 비교적 저렴하게 잘 구매하는 것 같습니다. 무좀 양말. <laughs> 장난이고 이게 축구할 때 진짜 편하대요. 근데 이거 신어볼 수가 없지 않으신 맞지?
어, 물어봤는데 안 된대.
그치. 그치, 신어볼 수가 없을 공 종류도 되게 다양하게 아디다스랑 몰텐, 뭐 푸마 뭐 이런 건 아는데 좀 모르겠는 브랜드도 많네.
야, 근데 것 같아. 내가 뭐.
여기 카운터는 이렇게 일본 국가대표 풀 사진으로 되어 있고, 저희는 이제 쇼핑을 마쳤으니까 이제 경기를 뛰러 가보겠습니다. <laughs> 귀엽네. 풋살장에 가기 위해서 오하시역에 왔는데 여기 역 오자마자 느낌이 확 달라지네. 저희 최종 목적지는 미파 풋볼파크라서 버스 하나 갈아타고 가야 됩니다. 두 정거장 달려가서 라라포트 내리겠습니다.
나도 카드, no 카드. 오카네. 우리가 잔돈이 없어서 1000엔을 내니까 저기 동전경에 1000엔이 나오고 거기서 600엔을 빼서 그 600엔을 내서 받지.
되는 거 아니야?
여기 저희 라라포트에 도착했습니다. 여기 옥상에 미파 풋볼파크라는 풋살장이 있고 여기에 랜드마크인 건담 동상이 크게 있는데 야, 진짜 크다. 자, 여기 미파 풋볼파크에 도착했습니다. 일본에서 공 차는 거는 13년 만인가? 18살 때 대회 때문에 한번 와보고 처음 와보니까 3년 만이네요. 그래서 오늘은 풋살하러 왔고 여기 이렇게 엄청 잘 돼 있어요. 여기 안에 보면은 이렇게 약간 굿즈들도 팔고, 아, 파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여기 유니폼도 전시되어 있고 팬티는 굿즈네. 가방이랑 모자. 이제 이렇게 쭉 와서 여기 리셉션에서 체크를 하고, 그리고 한국에도 플랩이라고 이렇게 다수의 인원이 참여하는 게 있는데 그거는 이제 인터넷에서 다 체크하고 매니저 한 명이 이제 관리를 하는데 여기는 이제 아예 직원 개념으로 리셉션에서 이제 체크를 하고 카드를 주고 그 카드를 갖고 다음에도 이용할 수 있나 봐요. 그래서 그거는 이제 반납을 안 하고 우리 계속 쓸 수 있는 카드인 것 같습니다. 미파 풋볼 파크 후쿠오카가 있고 이렇게 제 이름도 써 있고 있습니다. 한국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한국어로도 이제 주의사항이나 진행 방향 이런 게 나와 있으니까 이렇게 오셔서 크게 무리 없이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풋살장이 세면으로 되어 있고 지금은 유소년들 훈련하는 것 같아. 쭉. 야, 여기는 좋은 게 뒤에 여유 공간도 많아. 코너킥 차고 이런데 밖에 구경할 수 있는 데도 있네.
아, 그러네.
어우, 좋다. 방금 산 풋살화. 자, 쉬었습니다. 일본 풋살장의 또 하나의 특징, 이렇게 몸 풀 수 있게 콘도 다 세워놓고 여기 스타트 라인에서 coordination 훈련할 수 있게 엄청 잘 돼 있어요. 대박. 아, 오늘 친구가 산 무좀 양말. 한국 가서 필라테스 하게? 얼마나 했냐? 비싸요. 22,000원? 한국 돈으로?
한국에서는 37,000원. 일본에서는 20,000원.
2만원? 오.
뭐 하는 건데?
이거 스텝 훈련.
이게?
Coordination을 하는 거야. 야, 이런 거 뭐 지그재그도 하고.
오, 로봇 같은데.
아, 좋아? 진짜? 오, 잔디가 좋다네. 아, 풋살장 치고 좋다. 전 진짜 좋다. 야, 고무도 우리나라 좀 달라. 그리고 고무도 한국은 그냥 검은색 그 우레탄 타이어? 폐타이어인데 여기는 이렇게 좀 뭔가 구멍이 뚫린 그거네. <laughs> 야, 이제 몸 풀어야 돼 진짜. 하이.
자, 이렇게 몸을 좀 풀다가 이제 카메라 끄고 몸 풀고 경기 할 때 좀 찍어 볼게요.
저 여잔데 선수 같아.
잘하시다.
박현동 똥 쌌으면 좋겠다. 난 뒤에서 패스만 해야겠다. 아. 박현동 말해드렸죠? 돌파. 과연?
오!
오! 아. 오, 시야가 좋아. 오. 오. 허를 찔렀다.
이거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
아, 근데 저
그러니까 여자분들 있으니까. 대욱이 잡았다. 하트. 오. 성령의 골. 야, 세레머니 안 해? <laughs> 야, 8분 뛰고 이렇게 뻗어 있으면 어떡해.
두 골 넣었잖아.
두 골이야? 세 골 아니야?
세 골 넣었잖아.
죽을 것 같아.
우리 팀 저기 허벅지 두꺼운 분이 엄청 잘하고.
맞아.
잘해? 이거 오늘 첫날인데도 안 불편하고 좋네. 아, 와로이. <laughs>
원래 이거 무슨 뜻이야?
나쁘다고.
아.
여기 규칙은 1시간 찬 다음에 팀을 이제 다시 한번 싹 바꿔요. 그래서 이렇게 원형으로 쓴 다음에 여자분들 나누고 그다음 남자 나누는 식인데, 저희가 1시간 끝나고 바꿀 때 저만 다른 팀으로 빠지는 바람에 저희가 부탁해가지고 팀을 바꿔서 이제 1시간은 같은 팀으로 차기로 했습니다. 야, 좀 힘들다 그치?
죽겠다.
한국에서 뛴 것보다 훨씬 힘들어.
잔디가 높아서 그런지 기후가 습해서 그런지 잘 모르겠는데 너무 힘들긴 하다. 그래도 이렇게 왔는데 같은 팀으로 한번 뛰긴 해야지.
그치? 성희 너는?
뭐라고?
<laughs>
어때?
힘들어 힘들어. 아 그리고 얘가 그 이상하게 해가지고 골 먹었어.
맞아. 너 때문에, 박현동 때문에 한 골 먹혔지.
내가 한 골 넣었잖아.
한 골 넣었다고?
첫 번째 아웃사이드 돌려놓기.
너가 골 넣었어?
미즈키가 줘서 아웃사이드 돌려놓기.
너 이름도 다 알아?
이름 미즈키 히로코.
아,
미즈키 히로코? 히로코? 히로코. 미즈키 히로코.
여자 이름만 다 아네.
우리 팀 주황색 다 알아. 아, 확실히 느낀 거는 여기가 한국보다 풋살하는 분위기가 훨씬 좋아요. 한국은 뭐 친구들끼리 오면 분위기 좋다지만 이제 플랩 했을 때는 막 이 정도까지 분위기가 좋진 않거든요. 근데 여기는 저희가 뭐 한 번만 해서 모르겠지만 전체적인 분위기가 훨씬 좋고 막 서로 응원해주고 골 넣으면 막 잘했다고 환호해주는 분위기예요. 훨씬 진짜 좋은 분위기에서 운동을 즐기는 것 같습니다. 아, 우리 이제 경기 끝났고 진짜 재밌었어요. 셋이 같은 팀에서 이제 미즈키라고 하는 친구랑 이제 히로코라는 친구랑 5명이서 팀 먹고 했는데 우리 다 이겼지? 두 번째 게임은 다 승리하고 마무리했습니다. 진짜 분위기도 너무 좋고 해서 재밌었고 여기 뭐 친구들하고 인터뷰하는 것도 찍고 싶었는데 뭐 얼굴 나오는 게 허락받기가 조금 애매해서 찍고 싶었지만 못했는데 그 얘기는 막 여기 보니까 막 2년 전까지 선수했던 친구들도 있고 막 여자 풋살 선수도 있고 고고대도 고등학교 친구.
ここで友達。
아, 남자친구 아니라는 거지?
미즈키 카메라 大丈夫ですか? 이 친구는 이제 미즈키고 지금 여자 미니 축구, 그냥 풋살이죠. 미니 soccer 선수래요. 그래서 진짜 잘하더라고요. 막 볼도 잘 차고 막 패스도 잘 주고 진짜 웬만한 남자인 친구들보다 잘하는 것 같아요. 그 上手です。
上手です。ありがとう。私はリサです。
サッカーは何年しました？
サッカーは初めて、beginner 初めて。
初めて、初めて、初めて。 처음이래요, 축구. 今日初めて。
あ、no, no, no.
あ、
Five times.
five time 다섯 번째 上手です。
Five time 잘한다.
あ、上手。
재능충 됐어.
一緒に20 우리 몇 년이냐? 20年です。11歳スタート。一緒に友達同じチームプレイしました。高校生終わります。先週終わります。シンさんは23歳、24살까지냐? 24歳 K2 リーグ選手は終わりました。
아, 나.
프로. 친구들과 얘기도 간단하게 해봤는데 재미있었어요. 그래서 다음번에 후쿠오카 오더라도 이제 이거 신청해서 할 수 있게 좀 노력해 보려고요.
아.
땀도 빼고 좋네. 이제 끝나고 나서 맥주가 술술 들어가겠어 이제. 1, 2, 3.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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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1, 2, 3.
화이팅!
화이팅!
ありがとうござい
아, 저는 이제 끝났습니다. 이렇게 기념사진까지 다 촬영하고 친구들이 흔쾌히 그래도 촬영해줘서 이제 기념사진도 찍고 이제 재밌게 마무리를 했습니다. 아, 진짜 일본에서 풋살한 거 진짜 뭐 추억이 될 것 같고, 다음번에 또 오더라도 뭐 후쿠오카가 아니고 도쿄나 뭐 오사카나 다른 지역을 가더라도 이 사이트를 이용해서 이제 축구를 하러 오면은 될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대우가 안녕, 인사해.
안녕.
안녕.
내일 봬요. 힘들어.
결국 이틀째 축구하는 중. 우리 왜 이러고 있냐?
우리 사실 전지훈련 온 거야.
3박 4일 중에 이틀을 저녁 7시, 9시 제일 황금 시간대를 축구하는 데 쓰고 있어.
너 먼저, 너 먼저.
아, 나 먼저?
시아이 시아이.
나 못할 것 같은데?
리사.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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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이, 셋, 넷, 다섯, 여!
봐주는 것 같은데.
<laughs>